오늘은 우리 존재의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는 영 창조의 목적에 대해 나누려고 해요. 우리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더불어서 이 주제를 통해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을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의 육체만 위해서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육체는 잠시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한 것이고 진짜 목적은 영원히 존재하는 영을 창조하기 위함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하나님과 성령님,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살아도 육신은 결국 죽어 썩기 마련인데 이렇게 육은 영원히 남지 않고 영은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이에요. 육이 죽고 끝나면 우리가 세상에서 이룬 것들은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는 거죠. 결국 육만 위해 살면 우리는 아무 유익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육이 아닌 영을 창조하셨어요. 영은 영원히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을 통해서 영원한 사랑의 관계를 맺고자 하셨던 것이죠. 흥미로운 점은 하나님께서 육을 통해 만들어진 영을 특별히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왜 육을 통해 만들어진 영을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셨을까요? 그것은 육을 통해 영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거쳐서 생긴 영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을 삼을 때 천국에 있는 천사와 천인들을 삼지 않으셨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은 영이시고 천국에 있는 천사와 천인들은 육신 없이 창조된 영으로 하나님과 혈통의 관계로 볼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도 자기 식구끼리는 한 혈통의 관계이기 때문에 상대적 사랑은 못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혈통의 관계가 아닌 자들을 대상으로 삼고 사랑의 목적을 이루었어요. 천사와 천인들도 하나님과 사랑의 기쁨을 누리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육을 통해 만들어지는 영에게서 오는 또 다른 기쁨과 사랑, 영광을 누리고자 하셨어요. 즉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상대적인 사랑을 이루고 싶어 하셨고 그 사랑이 완전한 모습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셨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랑하고 믿으며 성장할 때 우리의 영은 점점 하나님과 사랑하는 존재로 살게 되는 거예요. 영이 황금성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체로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영이 천국에서 영원히 삼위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육을 창조하셨어요. 이렇게 우리가 육을 통해서 영을 만들어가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을 어떻게 택하실까요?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을 찾으실 때 우리의 외적인 것을 보고 선택하지 않으세요. 사람들은 종종 외모나 학식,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을 보시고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영들을 지구보다 더 귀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이 영원한 하늘나라로 갈 때까지 기뻐하며 지켜보시는 거예요. 이때 완전한 영이신 하나님은 영적으로 온전하게 변화된 영과 함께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이 아름답게 변화되어 사랑의 대상이 되고 또 더불어서 영이 하나님과 끊임없이 사랑하며 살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인생을 잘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듣고 성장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의 육과 영이 성장하면서 완성되도록 하셨어요. 처음 창조할 때부터 완전하게 만들지 않으시고 인간이 성장하면서 완성되게 하셨어요. 아이가 젖을 먹고 자라나듯이 우리도 이 시대에 해당되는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사랑을 이루어 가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영은 점점 더 완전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이 땅에서 하늘나라에서의 삶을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사랑의 대상으로 되기 위해 끊임없이 성장해야 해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의 영은 어둠 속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영 창조의 목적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봤어요. 평소에 잘 몰랐던 내용이어서 생소하신가요? 아니면 뭔가 판타지 소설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말씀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더 깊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게 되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영이 살고 있는 영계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